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저는 여기 성명 구둣방 주인 2호입니다. 성이 이, 이름이 호입니다. 2호. <laughs> 새 구두로 만들어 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말인데 왜 왔냐?
나 오늘 소개팅.
뿌이뿌이뿌이. 저 어때요? 괜찮죠?
더 크게 해주세요! 잘생겼다. 신발을 딱 이렇게 신었어.
오, 지금 뭐 하는 거야, 너 지금?
신발 이렇게.
어? 안녕하세요.
나를
야, 어디? 야, 씨! 야, 빨리 가져와. 그거 1시간 뒤에 찾으러 온다 그랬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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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신경 못 야, 야, 야. 그래, 누군가 약속을 지켜야지. 무슨 약속을 지켜?
젊은 구둣방 사장.
이 그러니까 명품은 진짜 명품인 거죠? 그게요. 소문내면 안 되는 거 알죠?
그러니까 이게 소문
어씨? 아구.
카드 안 됩니다.
지금 현금이 없어요.
현금 가지고 오시면 드릴게요.
이 여자예요?
아, 깜짝이야, 뭐야 이거. 아니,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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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네요? 네, 저 여자요. 저 여자요.
뭔 일이야?
아, 저 여자가 딸이 아니라고. 사기꾼이라고.
그걸 왜 지금 말해?
난 상관없어요. 네?